생활했답니다. 고기 잡던 시절도 빼떼기 죽으로 끼니를 때우던 시절도 이젠 추억이 됐는데요.
이걸 드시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나세요?
응.
옛날에는 어땠는데요?
옛날에 못 산 게 이런 거 못 먹었다 이거.
귀한 자식들 키우며 모진 시간도 버티셨답니다.
가서 살고 싶으시진 않으세요?
지금 우리 이 나이에 자식들 옆에 가서 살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고 자식들은 어떻게 살고 우리는 우리대로 사다가 가야지. 우리 자유가 좋지.
여기 자유가 좋다고?
그렇지. 아들아 잘 있나? 나 텔레비 나왔다. 건강하고 잘 있고 돈 많이 벌이고 몸 건강하고 잘 있다. 다음에 한번 보자.
굉장히 쿨하시네요.
보고 싶으세요?
보고 날마다 보는.
날마다 보고 싶으세요?
보고 또 봐도 자식이 그리운 부모의 마음. 섬 여행은 잊고 있던 사랑하는 이를 떠올리게 합니다. 매물도가 주는 또 다른 선물을 찾아가 볼까요? 발길 닿는 대로 걷는 그 길이 산책로가 되는 매물도. 총 5.2km에 이르는 매물도 해품길은 말 그대로 바다를 품고 걷는 길. 지형 자체가 경사져 있어서 높이 오르지 않아도 숨김없이 그 비경을 다 보여주는데요.
와, 절벽이 아래로. 진짜 예쁘다. 외국 같아요.
너른 바다에 금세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렇게 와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여기요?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는데 보니까 기대 이상인 것 같아요.
바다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왠지 둘레길하면 좀 산 느낌?
그렇죠.
네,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데 여기는 바다도 같이 보고.
그 바다를 보니까 딱히 뭐 등산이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바다 구경하는 느낌 들어요.
바다 구경.
네.
푸른 초지와 너른 바다를 따라 즐기는 낭만적인 가을 산책. 조금 거친 매물도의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트레킹 코스를 따라 이어지는 해발 210m 매물도 최고봉인 장군봉에 오르면 됩니다.
어디서 오신 거예요?
대구에서 왔어요.
매물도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걸음마다 장관이 펼쳐지는 매물도지만 특히 장군봉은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데요.
와, 좋다.
푸른 하늘과 바다가 마치 하나가 된 듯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멀리 대마도는 물론 소매물도와 등대섬까지 한눈에 들어오네요. 보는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섬 풍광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오늘 장군봉에 잘 왔어요.
산은 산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고 이 섬에는 이 확 트인 바다가 가슴이 확 열릴 것 같으니까 이 섬 등산하는 것도 또 그 나름대로 또 매력을 느끼고 있어요.
일주일에 몇 번이고 장군봉에 오른다는 주민 한 분이 섬자랑에 여념이 없습니다.
봄에는 산나물이 많으니까 좋고 여름에는 시원한 바다가 있으니까 코앞에 있으니까 좋고 가을에는 산에 야생화가 많이 피어 있으니까 좋고 겨울에는 눈이 안 오고 얼음이 안 오니까 좋고.
사시사철이 다.
사시사철 다 좋지. 대한민국 뭐 세계 어디로 가도 매물도만큼 좋은 데가 없어요.
사시사철 모습을 달리하는 매물도. 그래서 오래 머물수록 매력이 더해진다는데요. 매물도의 또 다른 매력 탐방, 먹거리가 빠질 수 없겠죠?
매물도에서 어디서 뭘 먹으면 될까요?
매물도 오면 첫째 해산물을 먹어야 되는데 맛있게 해주는 집이 이렇게 쭉 내 따라서 이렇게 가면은 저 집이 저 집.
네.
네.
섬마을 토박이가 추천하는 매물도의 손맛. 바다를 곁에 둔 집으로 바다밥상 구경 한번 가볼까요?
어서 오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요?
네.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아침에 따온 걸로 싱싱한 해물 따듬고 있어요.
돌멩이 같은 껍질 속에 부드러운 속살, 돌멍게라네요.
돌멍게는 아주 적은 양이라서 여기 현지에서만 맛볼 수 있는 해산물이지.
진짜 싱싱하겠어요.
그 서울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서울까지 갈 물량이 없지. 여기서도 여기에 있다가 없다가 그래.
향기가 참 좋죠.
일반 굴보다 4-5배는 크고 귀한 벚굴까지. 아직 알이 다 자라지 않았어도 크기가 보통이 넘습니다. 보기만 해도 진한 바다 향이 전해오는 자연산 전복까지 깨끗하게 손질해서.
진짜 비싸죠, 저거.